안녕하세요. 남철 선생님 개념 강의 잘 보고 오셨습니까? 네, 저와는 함께 교재 이십팔 페이지 스스로 확인하기 등비수열의 극한 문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등비수열 R의 n제곱에 대하여 다음 네모칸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시오. 일 번, R이 일보다 클 때 R의 n제곱이 어디로 가겠는가? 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생각해보죠. 자, R이 이라고 해볼 때 이의 n제곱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그쵸? 끝이 있다 없다? 없다. 무한대로 발산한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케이스고요. 자, R이 일일 때, 그쵸? 그러면 일의 n제곱이라는 수열은 계속 일, 일, 일. n이 아무리 변해도 그 값이 변하지 않는 상수 수열이죠. 일로 수렴하겠다. 자, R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을 때 대표적인 거 R이 요 사이에 있는 R값 생각해보세요. 이분의 일, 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영 이런 것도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이분의 일 같은 거 넣는다고 생각해봐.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 십육분의 일, 삼십이분의 일 점점 어느 값에 가까워질까요? 저 영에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등비수열이 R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 수열이 수렴한다 라고 얘기한다고 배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R의 n제곱은 어떻게 되더라? 그쵸? 마이너스 일일 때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진동하는 발산이 되고요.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을 때는 점점 이렇게 폭이 커지는 진동, 발산이었죠. 자, 여기서 발산한다. 근데 이제 더 좋은 표현은 진동한다가 되겠죠. 이어서 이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수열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 수렴하도록 하는 실수 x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방금 살펴봤죠. R의 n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이 수렴하려면, 이 등비 수열이 수렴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다? R이, 그치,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요 수열 보세요. 여기 n제곱 지수 부분에 n이 들어갔잖아. 그럼 얘는 무슨 수열이다? 등비 수열이다. 그럼 여기 이 등비 수열의 이 공비 누구예요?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아닙니까? <laughs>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이 녀석이 수렴한다. 수렴한다. 그거랑 똑같은 표현은 뭐다? 공비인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다. 요것만 풀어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나는 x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세 변에 삼을 곱해주면 되겠죠? 자, 삼 곱하면 삼 약분돼서 날아가고 이엑스 마이너스 일, 얘는 삼, 요렇게 되겠습니다. 이때 부등호의 방향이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왜냐하면 무슨 수를 곱했으니까? 양수를 곱했으니까. 음수 곱하게 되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겠죠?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x가 궁금하니까 더하기 일하고 이로 나눠버릴 거예요. 그럼 더하기 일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그걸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하기 일하고 이로 나눠버리면 얘는 x가 되겠죠? 자, 더하기 일하고 그럼 사, 이로 나누면 이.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x값의 범위는 이렇게 나옵니다. 삼 번 문제 풀겠습니다. 다음 수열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하면 그 극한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n에다가 무한대 한번 넣어볼까요? 그러면 여기 무한대, 여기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죠? 분자가 무한대로 향한다는 건 우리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저기 분모에 있는 녀석이 무한대로 가는지는 한번 확인해보자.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 있겠지만 복습하는 차원에서 쌤이 다뤄보겠습니다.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에요. 여러분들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 두 가지 있었다고 했어요. 어떤 케이스? 루트가 있는 것과 없는 거였죠. 여기는 루트 있어 없어? 없네. 그럼 루트 없는 거 어떻게 풀어야 된다 그랬더라? 큰 놈으로 묶어야 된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서 큰 놈이 누구예요? 오의 n제곱이죠. 자, 오의 n제곱으로 묶어버려. 그럼 얘는 오의 n제곱분의 삼의 n제곱인데 합쳐버릴 수 있죠. n으로. 요렇게 될 거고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오분의 삼의 n제곱, 어 여기 공비가 오분의 삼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잖아. 그럼 이거 전체는 어디로? 영으로 수렴하더라. 그럼 괄호 안에 있는 게 일로 수렴하네. 오의 n제곱이 어디로 수렴해? 무한대로 수렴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무한대입니다. 그럼 결국 얘는 무슨 꼴이다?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다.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은 어떻게 풀어야 된다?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라고 했었어요. 위아래를. 그쵸? 근데 지금은 최고차항 이런 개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모의 짱으로 위아래를 나누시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다항식의 꼴이었으면 최고 차수를 가지는 그 항으로 위아래를 나눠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등비수열들이 포함된 식의 경우에는 공비의 절대값이, 공비의 절대값이 가장 큰 녀석으로 위아래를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분모에서 제일 큰 놈이 누구야? 짱이 누구야? 오의 n제곱이잖아. 그럼 오의 n제곱으로 다 나눠버려. 아, 그렇군요. 그럼 오의 n제곱으로 다 나누면 오분의 사의 n제곱, 오분의 육의 n제곱 요렇게 되겠다. 자, 얘는 영으로 향하는 거 우리 알고 있어요. 그렇죠? 얘 영으로 가요. 얘도 영으로 가요. 그런데 오분의 육은 누구보다 커버려? 일보다 커버리네. 그럼 얘는 어디로 가요? <gasps> 무한대로 가버리네. 그럼 일분의 무한대로 가는 녀석이니까 정답은 뭐가 된다? 무한대가 돼버린다. 일 번은 그러면 수렴이야 발산이야? 발산이었네요. 자, 이어서 이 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다가 limit 붙여버릴게요. 음, 자, 그러면 여기도 보아하니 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네. 그럼 분모의 짱으로 위아래 나눠야겠네. 분모의 짱이 누구야? 어, 사의 n 플러스 일 제곱이네. 얘로 위아래를 나눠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거, 아까 쌤이 분모의 짱으로 위아래 나누는데 등비수열에 있을 때 공비의 절대값이 크다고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여기 사가 아니고요. 만약에 마이너스 사의 n 플러스 일 제곱이 있었다고 하면 마이너스 사의 n 플러스 일 제곱으로 위아래를 나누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랑 마이너스 사랑 비교해보면 크기는 이가 더 크지. 얘는 양수, 얘는 음수인데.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어, 절대값이 중요해요. 그럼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은 사고 이의 절대값은 이니까 얘가 더 큰 거잖아요. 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사의 n 플러스 일 제곱으로 위아래를 나눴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는? 그치, 이분의 일의 n 플러스 일 제곱이 돼버리겠죠. 자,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의 n 플러스 일 제곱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사 곱하기 사의 n제곱이거든. 그럼 얘로 얘를 나눈다고 쳐. 그럼 사는 앞에 냅두고 어, n제곱끼리 묶어버리면 사분의 삼의 n제곱이 되겠죠. 자, 그리고 어, 사의 n제곱을 사 곱하기 사의 n제곱으로 나눠버리니까 사의 n제곱 약분돼서 여기는 사가 돼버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벗어난 것 같고, 그래서 n에다가 무한대를 보내버리세요. 그럼 이분의 일의 n 플러스 일 제곱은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사분의 삼의 n제곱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와우. 그럼 남은 게 일분의 사, 사가 되겠네요. 사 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요렇게 생겼대요. 오, 여기 등비수열을 포함하는 모양이네. 어, 에프 마이너스 일, 삼분의 일, 일의 값을 어, 각각 구해서 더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에프 마이너스 일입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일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의 이엔 플러스 일제곱 플러스 삼입니다. 자, 보세요. 마이너스 일의 이엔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n제곱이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뭐야? 일이잖아. 그럼 얘는 결국 뭐다? 일이다. 그래서 이 녀석은 결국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일분의, 자, 마이너스 일의 이엔 플러스 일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일의 이엔제곱에 마이너스 일을 한 번 더 곱한 거죠. 마이너스 일의 이엔제곱 아까 일이었잖아. 그럼 얘는 전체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이 되지. 이렇게 되겠네요. 아, 근데 여기 보니까 n이 무한대로 간다. 이거 적용시킬 데가 없네요. 그쵸? 그럼 그대로 계산해주면 이분의 이가 돼서 정답은 일이 되겠다. 이 번 에프 삼분의 일 똑같이 대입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분의 일의 이엔제곱 다시 쓰면 얘는 삼분의 일의 제곱의 n제곱이에요. 즉 구분의 일의 n제곱이라고. 구분의 일은 어디 사이에 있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더라. 그럼 이 녀석은 어디로 수렴한다? 영으로 수렴해버린다. 으아, 그러면 영 플러스 일분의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다가 어? 여기 이엔제곱에다가 더하기 일, 즉 삼분의 일을 한 번 더 곱한 거야. 영으로 가는 녀석에다가 삼분의 일을 하나 더 곱한 거잖아. 그럼 결국은 어디로 가겠어? 영으로 가는 녀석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일분의 삼, 삼이 되는 거죠. 자, 에프 일의 값을 구하겠습니다. 일 대입하세요. 그러면 일 더하기 일분의 일 더하기 삼, 결국 이분의 사, 이가 되는 겁니다. 자, 필요한 건 요 일, 이, 삼 번의 값을 다 더하는 거니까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하면 육이 되겠죠. 오 번 문제 풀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극한값이 이가 되게끔 하는 모든 양수 아래 합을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여기 이가 되게 하는 요거는요, 잠시 뒤로 미루고요. 이 준식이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등비수열이 이렇게 포함된 복잡한 식의 극한, 이거 구할 때는요, 이 등비수열의 공비를, 범위를 나눠서 풀어주셔야겠습니다. 보면 공비가 뭐, 누구야? 알이잖아. 알이 일보다 클 때, 알이 일일 때, 알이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알이 마이너스 일일 때, 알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다섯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알이 일보다 클 때랑 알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랑 이 준식이의 결과가 똑같습니다.
자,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자, 왜 그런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r이 일보다 클 때 어떻게 풀어야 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분모의 짱으로 r의 n제곱으로 위아래를 나눌 거 아니야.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죠? 자, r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생각해보세요. 여기 마이너스 삼 집어넣었다고 생각해보자고. 마이너스 삼의 n제곱 플러스 일인데, 그러니까 무한대로 발산하진 않지만 쿵쾅대면서 막 진동한단 말이에요. 무한대로 발산하지 않지만 이 진폭이 엄청 커지면서, 그러니까 절대값이 커지면서 막 발산한다고요. 영향력이 무지막지해진다. 그러니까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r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처럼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r이 일보다 클 때랑 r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동일한 경우로 보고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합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r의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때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준식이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식이. 자, r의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때입니다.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보고 음, r의 n제곱으로 위아래를 나눠주라니까요. 그러면 limit r의 n제곱으로 나눴어. 그러면 일 플러스 r의 n제곱분의 일, 자, r 마이너스 일 플러스 r의 n제곱분의 사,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r의 n제곱 어디로 가? 영으로 갑니다. r의 n제곱분의 사, 영으로 갑니다. 그러면 결국 남는 건 일분의 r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럼 r 마이너스 일로 정리가 되는 거예요. 언제? r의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때. 다음, r이 얼마일 때? 일일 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이 일일 때는 그냥 대입해주세요. 일, 일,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입니다. 결국 남는 건 일 더하기 일, 이분의 사가 되겠죠. r이 일일 때는 이 극한값이 이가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r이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해볼게요. 자, 이거는요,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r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 선생님 왜 굳이 이렇게 써요? 아, 이게 더 쓰는 그 획수가 적으니까 시간 아끼려고요. 자, 그러면 이 r의 n제곱 어디로 갑니까? r의 n 플러스 일제곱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갑니다. 그럼 결국 남는 건 일분의 사. 사가 돼요. 너무 쉽게 정리가 되더라. 자, r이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일 때 다뤄보도록 할게요. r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요, 얘는 왔다 갔다 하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럼 잘 보세요. n이 짝수일 때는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 일이 되니까 분모가 이. 괜찮아요. 괜찮은데 여기 홀수가 들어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럼 분모가 얼마가 돼버려요? 영이 돼버려요. 그때 값은 존재할까 안 할까? 안 합니다. 그러면 얘는 값, 이 전체는 값이 존재했다가 존재 안 했다가 존재했다가 존재 안 했다가 이거 수렴하는 거예요? 아니지. 수렴하지 않는다. 뭐 한다? 발산해버린다 이거예요. 값을 알 수가 없다. 이해되실까요? 그러면 자, 준식이는 자, 세 가지로 나뉜다. 알 마이너스 일일 때도 있고 이일 때도 있고 사일 때도 있다. R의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때, R이 일일 때, R이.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뭐였냐면요. 요 준식이가 이가 되게끔 하는 R을 찾으라고 그랬어요. 양수 R을. 그러면 잘 보세요. 어, 일단 이가 되는 거 하나 찾았다. R이 일일 때 이가 되네. 어, 그러면 일단 이 양수 R 중에 하나는 일이라는 얘기네. 그치? 자, 그리고 다른 식을 봅시다. 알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알 마이너스 일이 이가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준식이가 알 마이너스 일이야. 이 범위에서. 그럼 걔가 이일 수도 있잖아. 오, 풀어보니까 R이 얼마일 때? 삼일 때. R이 삼이면 이 준식이가 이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R이 삼이면 삼이라고 하는 건 양수, 어, 요 범위에도 해당되잖아요. 그쵸? 삼도 정답이 된다 이거예요. 이걸 두 개 뭐 하라고? 더하래. 와우. 그러면 정답은 뭐가 된다? 사가 된다. 자, 이어서 육 번 문제 풀겠습니다. 음, 문제는 다 읽어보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문제 풀어보죠. 일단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부터 보자. B회사에 대한 A회사의 연매출액의 B의 극한값을 구하래요. 말이 좀 어렵죠? 일단 극한값 구하라니까 limit 써버리세요. 자, 그리고 B를 구하라니까 여기 분해가 필요하겠죠. 분수꼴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B회사에 대한 A회사의, 아, 그러면 B회사의 연매출액이 밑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리고 위에가 분자가 A회사의 연매출액이 되면 되겠습니다. 이 녀석을 뭐 별이라고 놓을게요. 또 쓰기가 힘드니까. 자, 그럼 별을 구해봅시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단 B회사의 연매출액에 대해서 생각해보죠. B회사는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연간 매출액의 증가율이 십이 퍼센트 팔 퍼센트래잖아. B회사가 스마트폰으로 내년에 벌 돈을 구해보자 이거야. 여기 지금 좀 어려우니까 이거를요, 백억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내가 올해 백억을 벌었어. 근데 내년에는 십이 퍼센트를 더 증가해서 번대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백억의 십이 퍼센트면 얼마야? 십이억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년에 벌 돈은 백십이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백억에다가 백십이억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일 더하기 영 점 일이를 더한 일 점 일이를 곱하면 백십이억이 되지 않았겠어? 그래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B회사가 내년에 스마트폰으로 벌 돈은 이거라는 거야. 내년에, 내년에 팔억에다가 일 점 일이를 곱하면 내년에 벌 돈이 된다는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근데 또 성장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후년에는 여기다 제곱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연도에는 세제곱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n년이 지났을 때의 B회사의 스마트폰으로 버는 돈의 액수는요, 팔억 곱하기 일 점 일이의 n제곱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태블릿 피씨로 n년이 지났을 때 버는 돈은 이렇게 되겠죠. 오억 곱하기 성장률이 얼마야? 팔 퍼센트야? 일 점 영팔에 n제곱 이렇게 써버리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 밑에다 쓸 거 우리는 구해버렸어요. B회사는 스마트폰과 태블릿 피씨로 모두 돈을 버니까 n년이 지난 다음에 스마트폰으로 버는 돈 에다가 n년이 지난 다음에 태블릿 피씨로 버는 돈을 더해주면 B회사의 n년이 지났을 때의 연매출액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A회사 거 구하면 이렇게 되더라. 자, 그러면 구해봅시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근데 여기 보니까 등비수열이 포함됐네. 근데 공비가 일보다 어때요? 커버렸어요. 아, 얘 무한대로 발산하는 케이스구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구나. 그러면 분모의 짱으로 위아래를 나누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분모의 짱이 누구로 보이세요? 그치? 공비의 절대값이 큰 거니까 일 점 일이 n제곱이 짱이다. 일 점 일이 n제곱으로 위아래를 나눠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럼 나눌게요. 일 점 일이의 n제곱으로 나눠서 얘랑 얘는 약분이 돼서 사라지겠죠. 그리고 여기 일 점 일이 분의 일 점 영팔의 n제곱, 일 점 일이 분의 일 점 영팔의 전체 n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limit를 보내버리세요. 일 점 일이 분의 일 점 영팔의 n제곱. 요거는 일보다 커요, 작아요? 분모가 더 크니까 얘는 일보다 작은 녀석이겠지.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큰 녀석이네. 그럼 얘는 어디로 간다? 와, 영으로 간다. 도 영으로 간다. 그러면은 요거 지워지고 요거 지워지네요. 그럼 남는 건 뭐야? 팔억분의 십억이 된다. 이거 다 약분하면 얼마가 된다? 사분의 오가 된다. 자, 오늘 문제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